자, 이번 시간에 이 필옵틱스 종목을 보겠습니다. 지금 심상치가 않아요. 이 종목 빠르게 여러분이 매집을 한다면 아주 좋은 결과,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구간에 대한 흐름이 있다는 거 제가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 자, 일단 이 종목은 제가 요때 지난 2월 달에 강하게 갔죠. 5만원 이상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삼성전자가 유리기판 시장에 뛰어들면서 필옵틱스 굉장히 강력한 특급 수혜를 받았죠. 삼성과 엮여 있습니다. 필옵틱스는 삼성과 함께 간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해서 이 종목이 지난 그 8월 달에 보면 28,400원 말도 안 되는 가격까지 주가가 밀렸어요. 해서 저는 요때부터 제 지인들 무지하게 제가 괴롭혔습니다. 왜? 무조건 담아라. 필옵틱스 그냥 눈 감고 살아있습니다. 언제? 요때. 이렇게 말도 안 되게 주가가 떨어질 때 제가 요때부터 무조건 사 모으라. 그 다음에 팔지 마라. 지금도 안 팔고 있습니다. 왜? 매도할 이유가 없죠. 지금 시장이 뜨거우니까. 왜 그러냐면 삼성전자가 들어왔지만 지금 연속해서 누가 들어오고 있습니까? 유리기판에. 바로 이겁니다. 테슬라, 애플 뛰어들었어요. 테슬라와 애플도 뛰어든 유리기판 시장. 이 앞전에 삼성전자가 직접 뛰어들었죠. 유리기판 상용화에 독자적인 공급망을 구축하겠다라고 해가지고 이 앞전에 지난 2월 달에 필옵틱스가 5만원 돌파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테슬라와 애플 뛰어들었다? 그런데 뛰어들었는데 이제 구체적인 내용이 언급이 될 겁니다. 그러면 테슬라와 함께 손을 잡고 가는 기업이 어디냐? 애플과 손을 잡고 가는 기업이 어디냐? 제가 봤을 때는 어디입니까? 필옵틱스이다 이겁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지금 필옵틱스는 굉장히 강해요. 지금 이 유리기판 시대에서 토탈 솔루션으로다가 정면 승부하고 있죠. 그런데 이 필옵틱스는 가공에서 검사까지 완벽하게 풀 라인업을 완성했습니다. 그러니까 테슬라와 애플이 필옵틱스 손을 안 잡을 이유가 없습니다. 무조건 잡아야 됩니다. 그러면 필옵틱스 주가가 굉장히 강한 상승이 예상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주가는 얼마입니까? 53,500원. 요때 언제예요? 요때는 삼성전자가 이거예요. 유리기판 시장에 뛰어들었다. 요것 때문에 주가가 굉장히 강하게 난리가 났죠. 53,500원 했던 주가가 지금 얼마입니까? 37,650원. 이거는 완전히 싸요.
굉장히 쌉니다. 해서 요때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왔을 때 제가 요때부터 쓸어 담아라. 저는 제 지인들에게 굉장히 많은 타점을 잡아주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늦지 않았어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지금 필옵틱스는 삼성전자의 특급 수혜, 그 다음에 테슬라, 애플의 특급 수혜가 예상이 됩니다. 그런 과정 속에서 또 무엇이 있냐면 여러분들 이거 봐야 돼요. 자, JP모간 이거 지금 난리 났습니다. 코스피 5000 쉽게 간다. 관건은 주주 환원 정책이 필수이다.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죠. 자, 보면 이게 뭐냐면 지금 한국거래소가 주최한 그 한국자본시장 컨퍼런스 2025에서 이 JP모간 주식 전략 책임자가 정부의 value up, 그 다음에 상법 개정, 이 주주 이익 강화 정책이 지속되면 이 코스피 5000 충분히 간다, 가능하다 라고 언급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시장이 뜨거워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마 그 추석 연휴 있지 않습니까? 추석 연휴 지나고 난 다음에 보세요. 시장의 흐름이 완전히 바뀝니다. 굉장히 강력한 수급이 몰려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글로벌 연기금이나 글로벌 헤지펀드의 강력한 한국 상륙, 코스피 상륙이 있다 이겁니다. 어마무시한 돈이 들어와요. 몇조 원이 들어옵니다. 수조 원이 들어옵니다. 그런데 거기에다가 이 앞전에 그 뭐죠? 그 블랙록이 지금 우리나라에 들어옵니다. 블랙록이 수십조 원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지금 심상치가 않다 이겁니다. JP모건의 발언, 주식 전략 책임자의 발언, 이러한 것들을 봤을 때 여러분들 이제 뭡니까? 24시간 주식도 24시간 거래됩니다. 이러한 것들이 지금 현재 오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 과정 속에서 뭡니까? 이게 지금 튀어나온 거예요. 유리기판이 다시 불이 붙었습니다. 제가 봤을 때. 그러면 이 테슬라와 애플, AI 이게 지금 연결이 돼요. 그래서 AI에 블랙록이 수십조 원을 갖다가 대한민국에 투자하겠다. 그래가지고 한국을 갖다가 AI 1번으로 만들겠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한 것들을 봤을 때 이거 지금 여러분들 필옵틱스 놓치면 안 됩니다. 놓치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강하게 말씀드립니다. 테슬라와 애플 무조건 가공에서 검사까지 완벽한 풀 라인업을 완성한 필옵틱스, 유리기판의 강자 삼성전자와 엮여있죠. 조만간에 삼성이 이제 공식적인 M&A나 또는 지분투자 더욱더 강하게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이미 삼성전자의 돈이 필옵틱스에 들어와 있습니다.
어느 정도 엮여 있어요. 해서 삼성전자의 돈으로다가 이 필옵틱스는 가공해서 검사까지 할 수 있는 풀 라인업에 대한 TGV 장비를 만들었다 이겁니다. 그런데 조용하죠. 아마도 이 애플과 테슬라가 움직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바빠요. 삼성전자가 바빠집니다. 따라서 삼성전자가 이제 필옵틱스에 대한 대대적인 지분 투자 또는 M&A 나올 가능성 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필옵틱스 37,000원 이거 싸요. 굉장히 쌉니다. 이 앞전에 53,500원에서 주가가 이렇게 지금 밀린 상황입니다. 그러면 지금 보시면 두 개의 골짜기가 파졌어요. 자, 이렇게 우리가 크게 보면, 자, 보면은 요 상승 이후에 첫 번째 골짜기, 두 번째 골짜기에 대한 완벽한 뭡니까? 쌍바닥이 나왔다. 쌍골짜기가 나왔어요. 그러면 이 쌍골짜기 이후에 나오는 상승 탄력은 여기 라인을 돌파한다 이겁니다. 해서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시청자분들에게, 그리고 구독자분들에게, 그리고 가지고 있는 주주분들 절대로 주가 여기 라인 넘어섰다고 해서 매도할 이유가 없어요. 유리기판 시장이 굉장히 커집니다. 그런 과정 속에서 테슬라와 애플이 붙었어요. 이거는 그냥 주가를 밀어 올리겠다. 그런데 JP모간이 말했던 코스피 5000, 이 자금이 추석 연휴 이후에 들어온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필옵틱스를 갖다가 여유 자금이 있다면 요거 찾고 가야 돼요. 돈을 벌 수 있는 종목이 지금 시장에서 나 좀 사가라, 나 좀 사세요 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두 개의 골짜기에서 나오는 강력한 상승 탄력, 이거 막을 자가 없거든요. 테슬라와 애플이 붙었습니다. 이거는 말 끝난 거예요. 이제 끝났습니다. 이거. 그래서 필옵틱스의 어마무시한 상승 탄력에 대한 수익금을 가져가려면 지금이 공략 지점이다 이겁니다. 지금 단기 보면 이평선에 대한 정렬이 즉 아직 안 나왔죠. 자, 61선이 제자리로 오기 전에 보면 요때입니다. 보시면 자, 요때 그 지난 2월 달에 갈 때 보면 61선이 완벽하게 딱 그냥 그대로 갔어요. 그런데 지금 보세요. 지금은 보면 61선이 아직 뭡니까? 골든 크로스가 안 나왔죠. 그 전에 잡아야 된다. 이 말씀을 좀 드리면서 제가 우리 필옵틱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 것인가에 대한 완벽한 전략을 좀 제가 드릴 건데요. 여러분들 이겁니다.
제가 드리고자 하는 이 전략은 여러분들 똑똑하게 대응을 해야 돼요. 지금 필옵틱스 놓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주가에 대한 전망과 대응 전략, 그 다음에 목표 주가 제가 완벽하게 다 잡아드릴 건데요. 지금은 여러분들 필옵틱스 매매를 해야 됩니다. 매매를 해야 되고 지금이 공략 지점입니다. 공략을 해야 되고 세력들은 알고 있을 겁니다. 테슬라와 애플이 붙었다라는 것은 이제 삼성전자가 아마 필옵틱스 강하게 M&A 또는 지분 투자를 더 확대할 거예요. 그러면 그러한 내용이 딱 나오면 주가는 얼마입니까? 5만원 그냥 돌파해요. 5만원 그냥 돌파하고 7만원, 10만원 이거 그냥 갈 수밖에 없다. 그러면 지금 현재 3만원 구간에 있는 필옵틱스 굉장히 매력적인 구간에 있고 지금도 늦지 않았죠. 그래서 제가 드리는 필옵틱스에 대한 이 매매 전략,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 것인가, 그 다음에 목표 주가, 그리고 세력들 뻔합니다. 굉장히 강하게 이제 필옵틱스 잡아갈 건데, 제가 드리는 필옵틱스에 대한 완벽한 매매 전략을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을 극대화하시고 돈을 벌어주는 종목을 제가 이렇게 강하게 언급을 할 때 놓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자, 상단의 번호 제 연락처 있습니다. 자, 010-5683-4421. 여러분들 상단의 번호로다가 딱 한 글자 필. 필 왔습니까? 지금 필옵틱스 잡아야 돼요. 아시겠죠? 자, 상단의 번호로다가 제 연락처로다가 딱 한 글자 필, 이렇게 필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면은 필옵틱스에 대한 매수 타점 어디에서 잡을 것인가, 그 다음에 완벽한 황금 타점이 되겠죠. 매수 타점과 그 다음에 어디에서 팔 것인가, 목표 주가, 그리고 테슬라와 애플이 붙었기 때문에 유리기판 시장은 더욱더 커집니다. 그러면 삼성전자가 언제 어느 시점에 움직일 것인가? 아마도 테슬라와 애플이 발표 직전에 삼성전자가 필옵틱스에 대한 지분 투자 확대 또는 M&A 이거 나올 가능성 있어요. 이미 필옵틱스에게 삼성전자의 유동성, 돈이 들어갔다 이 말입니다. 자, 놓치면 안 돼요. 저는 분명히 언급을 했습니다. 나중에 매매 전략 받아볼 걸. 이거 나중에 후회하면 여러분들 소용없어요. 아시겠죠? 자, 지금 바로 상단에 제 연락처로다가 필 한 글자 필 오셨습니까? 그러면 움직이세요. 제가 드리는 매매 전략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을 극대화하시라 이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제가 필옵틱스에 대한 매매 전략, 언제 사고 언제 팔 것인가, 그리고 유리기판 시장에 대한 전반적인 자료, 그 다음에 테슬라와 애플이 왜 붙었을까, 거기에 대한 데이터, 그리고 JP모건이 언급했던 코스피 5000 과연 이게 어떻게 다가올 것인가. 그러면 JP모건이 언급했던 코스피 5000, 그러면 글로벌 자금, 연기금, 글로벌 연기금이나 헤지펀드, 블랙록이 들어오는데 그러면 어느 종목을 살 것인가? 어느 섹터에 대한 강력한 상승 수급이 들어올 것인가? 이게 바로 유리기판이에요. AI 함께 갑니다. 엮여 있어요. 따라서 제가 드리는 필옵틱스 굉장히 탄력 있는 흐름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상단에 제 연락처, 제 번호로다가 딱 필 이렇게 지금 바로 문자 한 통 남기시고 여러가지 시장에 대한 종합적인 자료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그냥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고, 자, 여러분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면서 제가 추가적인 정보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돈 되는 무료 추천주 종목 그냥 드립니다. 놓치면 정말 후회하실 건데요. 증권사 리포트보다 빠르게 이번 주 무료 추천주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 단타든 장기든 상관없습니다. 지금 당장 체크해야 할 무료 추천주 top1 종목을, 첫 번째 종목을 바로 공개하겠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 지금 여러분들 어중간한 종목들 사고 팔고 해봐야 여러분들 돈만 다 잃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비중을 정확한 종목에 실어서 완벽한 수익을 뽑아내야 하는 그러한 시장이다, 이 말씀을 좀 드리는데, 아직도 혼자서 주식하고 있다면 저와 함께 일주일 동안만 해보세요. 무료 종목 제가 다 드리겠습니다. 해서 여러분이 수익이 난다면 그때 정말 고맙다, 이 말 한마디 이것만 저는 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해서 혼자 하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무료 급등주 이 종목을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하시면 되겠는데, 증권사 리포트보다 더 빠르게 이번 주 무료 추천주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신청하시면 남들보다 빠르게 종목을 잡고 종목에 대한 매수 타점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아시겠죠? 신청하시고 여러분이 종목을 받으시면 되겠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영상 하단에 보시면 신청 방법 바로 있습니다. 보이시죠? 자, 010-5683-4421 제 연락처입니다. 제 핸드폰 번호 010-5683-4421. 여러분들 이 하단에 있는 번호로 숫자 1번, 숫자 1번이라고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문자 남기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 추천주 종목을 그냥 드립니다. 아시겠죠? 놓치면 정말 후회하실 거예요. 아시겠죠? 자, 지금 제가 추천했던 종목들에 대한 성적, 이게 바로 여러분에게 앞으로 다가갈 숫자적인 부분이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지금 시장 속에서 빛나는 기회, 제가 직접 고른 무료 추천주 종목을 알려드리겠다 이 말이에요.
해서 이제는요, 이겁니다. 정확한 데이터가 있어야 되고 그 데이터 안에서 무엇이 나와야 됩니까? 분석이 나와야겠죠. 그러면 정확한 데이터와 분석으로 인해서 검증이 된 바로 종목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추천 종목이 되겠다. 해서 오늘은 검증이 완료된 무료 추천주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드릴 거예요. 따라서 이제는 완벽한 수익의 길잡이 저 조 대표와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이 화면은 이 앞전에 제가 추천했던 바로 급등주 종목이 되겠습니다. 제가 추천했던 종목들에 대한 수익, 성적표 이렇게 나와 있죠. 수익을 진짜 잘 만들어 주시네요. 이때까지 왜 혼자 했을까요? 정말 이러한 분들 저와 함께하면 그동안 이 마이너스 계좌에서 이제는 플러스 계좌로 바뀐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고, 정말 주식하면서 이렇게 큰 돈은 처음 벌어본다. 이러한 분도 계십니다. 얼마나 그동안 답답했겠습니까? 혼자서 하다 보니까 어중간한 종목들을 사다 보니까 정말 손절하고 계속해서 시드머니는 말라가고 주식 투자 괜히 했네, 이러한 한탄만 하게 되는데, 그렇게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제가 드리는 무료 추천주 이거를 좀 받아보세요. 받아보시면 여러분들께서 바로 느낌이 올 겁니다. 느낌적인 느낌이 올 것이고, 아, 종목은 이렇게 잡는 거구나. 어중간한 종목을 잡으면 안 돼요. 누구나 다 사는 종목을 잡으면 안 됩니다. 누구나 다 사는 종목은 그만큼 매력도가 떨어집니다. 해서 저는요, 누구나 다 사지 못하는 종목을 여러분에게 바로 추천해 드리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가 막힌 매수 타점, 그리고 안전한 매도 타점, 수익을 완전히 극대화할 수 있도록, 안전한 수익을 볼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 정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서 제가 드리는 급등주 종목을 통해서 수익을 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완벽하게 시장에서 평가가 되었고 완벽한 수익을 갖다가 전달해주고 있는 저 조 대표, 그만큼 신뢰가 가고 전문가의 느낌이 나지 않습니까? 이러한 느낌을 갖다가 여러분에게 그대로 전달해 드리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계좌가 이제 정말 빨간맛 주식 계좌로 완전히 바뀔 수 있도록 그때까지 제가 계속해서 무료 추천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이렇게 종목을 드린다고 해서 제가 돈을 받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은 저에게 신청만 하면 되는 거고, 신청 이후에 종목이 가니까 손이 느려도 충분히 여러분이 매수 타점을 잡고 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지금 바로 드릴 건데요. 오늘의 강한 무료 추천주 종목은 바로 이 종목이 되겠다. 이겁니다. 무료 급등주가 되겠다. 이 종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극대화하시면 되겠는데, 이 종목은 그동안 세력의 매집 활동이 있었고 세력들이 계속해서 관리하고 있는 종목이 되겠다. 이 말씀을 좀 드리는데, 이 종목의 테마는 바로 반도체입니다. 반도체. 자, 반도체에서 이렇게 세력들이 관리하는 종목이 있었다? 여러분들 알고 계셨습니까? 반도체에서 세력들이 관리하면서 매수 매도하면서 시장에 걸리지 않게, 시장에 들키지 않게 매집 활동을 해온 종목이 있었을까요? 여러분들 모르시겠죠? 바로 이 종목이 반도체에서 세력들이 야금야금 계속해서 관리해왔던 종목이 되겠다. 이겁니다. 그런데 최근에 보면 다시 이제 이 종목 강력한 추세에 대한, 상승 추세에 대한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죠. 그만큼 세력들은 지금 매집 활동을 통해서 이미 어느 정도 물량을 확보했고, 이제 곧 강한 강한 상승에 대한 장대 양봉이 나올 가능성 매우 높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에게 강하게 추천드리는 강력한 무료 추천주가 되겠다. 이겁니다. 이것이야말로 제가 드리는 이 종목이야말로 증권사 리포트보다 더 빠르게, 이게 바로 여러분에게 수익을 갖다가 줄 수 있는 완벽한 종목이지 않느냐. 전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지금이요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저에게 신청을 하고 계십니다. 신청을 하고 계시는데 그만큼 제가 드리는 완벽한 종목이 여러분에게 큰 수익을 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신청이 완료가 되고 있습니다. 신청 완료. 숫자 1번 문자 한 통 보내면 되는 신청 완료가 이렇게 빠르게 지금 현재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그만큼 제가 드리는 완벽한 급등주는 여러분에게 시장 속에서 빛나는 기회, 제가 직접 고른 무료 추천주 종목을 알려드리기 때문에 강력한 수익에 대한 흐름을 갖다가 여러분이 가져갈 수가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데이터와 분석으로 검증이 된 추천 종목 오늘 이렇게 드립니다. 이 종목 제가 드립니다. 바로 드립니다. 반도체에서 지금 세력들이 관리하고 있는 이 종목 바로 드리겠습니다. 반도체입니다. 반도체의 업황은 살아나고 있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따라서 지금은 이 종목을 통해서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해야 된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 자, 여러분 주식은요 정보력 싸움입니다. 정보가 있느냐 없느냐 이걸 잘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그만큼 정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강하게 이렇게 무료 추천주를 갖다가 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이겁니다. 오늘은 그 정보 제가 드립니다. 누구에게? 여러분에게 바로 드립니다. 무료 추천주 공개하겠습니다. 이 종목입니다. 반도체 세력들이 관리한 종목. 해서 지금 이 종목 매수 타이밍이 잡혔죠. 매수 타이밍, 이걸 잡아야 됩니다. 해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숨은 보석 같은 종목이다. 오늘은 제가 이 종목 그냥 드리겠습니다. 그냥 드릴 거니까 일단 맛을 보세요. 맛을 보시고 그 다음에 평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 신청 방법 알려드릴 건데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신청 방법에 대한 번호가 있습니다. 연락처가 있습니다. 010-5683-4421. 여러분들 010-5683-4421 이 번호로다가 숫자 1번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기시고 돈이 되는 무료 추천주 종목을 그냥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증권사 리포트보다 빠르게 여러분들 이 종목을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하시라 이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 데이터와 분석으로 완벽하게 검증된 오늘의 종목 여러분들께서 놓치면 정말 후회하신다 이 말씀을 드리니까 여러분들 영상 하단에 있는 이 번호 연락처로다가 숫자 1번 간단하게 지금 바로 문자 한 통 남기시고 종목부터 확인하세요. 종목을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매수 타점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